우방의 원조나 집단 안전보장 체제는 어디까지나 우리를 돕기 위한 것이지 우리 스스로의 책임마저 감당해 주는 것은 결코 아닌 것입니다.
1968년 4월 1일 대전 공설운동장에서는 향토예비군 창설식이 열렸습니다. 1968년은 벽두부터 시끄러웠습니다. 한반도 정세가 매우 긴박했죠. 1월 21일에는 김신조 일당의 청와대 습격 사건이 있었습니다. 1월 23일에는 북한이 미 해군 정보 수집함 푸에블로호를 납치했습니다. 우발적인 것이 아니고 4척의 무장 초계정과 2대의 미그기를 동원한 조직적 납치였습니다. 그래서 한반도에서는 전운이 감돌았고 전면전의 가능성마저 제기되었습니다. 2월 6일 저녁 박정희 대통령은 정일권 국무총리를 포함한 김성은 국방장관과 각군 참모총장들을 식사에 초대해놓고 예비군의 필요성을 언급했습니다. 우리도 강력한 예비군을 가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놈들이 뭐 대단한 것을 가지고 내려오는 게 아니라 기껏 소총하고 수류탄 몇 발 들고 오는데 우리 예비역들 한 200만 명 정도만 무장시켜 각 지방에서 공비가 나타나면 예비군들이 대항하면 되지 않을까요? 지금처럼 공비 20, 30명을 섬멸하려고 몇 개 사단을 동원하다 보면 전방은 누가 지킵니까? 우리가 200만 명 정도만 무장시킬 수 있으면 좋을 텐데요. 김성은 국방장관은 그 자리에서 각하 좋은 의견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라고 말한 뒤 그 자리에서 임충식 합참의장에게 계획을 수립해보라고 지시했습니다. 향토예비군 창설식이 열렸던 대전 공설운동장은 지금은 사라졌습니다. 그 자리에는 2025년 3월 개장을 목표로 한화 이글즈 프로야구단의 새로운 스타디움이 건설됩니다. 다음은 향토예비군 창설식 박정희 대통령의 연설 첫머리입니다.
지난날 멸공전선에서 조국 수호를 위해서 같이 싸우며 생사고락을 같이 하던 전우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일하며 싸우고 싸우며 일하는 향토방위의 전사가 될 것을 조국과 민족 앞에 엄숙히 선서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예비군의 장엄한 창설식을 통해서 우리의 국방사상 민방위의 신기원을 열었는 것입니다.
내 나라는 내 힘으로, 내 고장도 내 힘으로 목숨을 걸고 방위하겠다는 국방의 결의와 각오를 중회에 선포함으로써 김일성 집단에게 침략의 야욕을 포기할 것을 결연히 요구한 것입니다. 나는 이 땅에 다시는 동족상잔의 비극이 뒤풀이되지 않게 오늘 전우 여러분들의 굳은 결의와 결기가 북쪽의 전쟁 도발자들에게 따끔한 반성의 기회가 되고 나아가서는 성공의 아성이 될 것을 기구해 마지않는 바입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는 지난 10여 년간 휴전하에서 가상적 평화를 진정한 평화로 생각하고 우리가 처한 냉엄한 현실을 눈가리고 살아왔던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현실은 우리에게 더 이상 안일과 태평에 사로잡혀서 적과의 대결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준엄한 경고를 발한 것입니다. 휴전선을 사이에 두고 양쪽에서 수십만의 대군이 밤낮 없이 대치하고 있으며 또한 김일성 집단은 세계 공산당 가운데에서도 가장 잔인한 독재 집단이요 그 호전성으로 악명 높은 평화 교란자라는 점에 있어서도 우리는 하루바삐 태평과 안일의 환상을 박차고 자주국방의 건설을 위해서 총궐기해야 할 때가 왔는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우리 머릿속에서 낡은 국방관을 추방해야 하겠다는 것입니다. 공산 침략을 막아내고 나라를 방위하는 일은 우리를 돕는 우방과 우리의 60만 대군이 있으니 안심이라고만 생각하고 범국민적인 자주국방태세의 확립을 잠시라도 게을리해서는 안 되겠다는 것입니다. 구태여 6.25의 비극을 회상해보지 않더라도 자기 방위의 실력을 키우지 않고서는 침략을 분쇄할 수 없다는 것은 두말할 나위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 국방의 제1차적인 책임은 어디까지나 우리나라에 있는 것이요, 그것은 또한 우리 국민 개개인의 신성하고도 절대적인 의무인 것입니다. 우방의 원조나 집단 안전보장 체제는 어디까지나 우리를 돕기 위한 것이지 우리 스스로의 책임마저 감당해 주는 것은 결코 아닌 것입니다.